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유튜브 구독자 수험생분께서 저에게 질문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쌤, 행정법 이론 한 강의 듣고 기출 한 강의 듣고 있는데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는 건가요? 처음 공부하는 과목이라 잘 모르겠어요. 자, 제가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어, 우선 지금 적은 것처럼 만약에 이론 강의를 듣는다고 할게요. 그리고 관련된 기출 강의를 듣는다고 할게요. 어, 이렇게 공부를 하면요, 첫 번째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행정법 강의 보시면 아시겠지만 행정법 강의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지금 기출 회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처음부터 이론과 기출 강의 둘 다 보면요, 두 배나 걸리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론 강의만, 사실 초시생분들은 이론 강의만 끝내는 것도 오래 걸립니다. 근데 여기서 기출 강의까지 듣게 되면은 물론 어, 이론 강의를 듣고 기출 강의 들으니까 관련된 파트 어, 문제를 풀 때는 좀 도움이 될 수는 있겠죠. 잘 이해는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요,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해가 될 수 있으나 우리가 한 과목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과목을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론을 빠르게 보고 그 다음에 기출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선생님은 관련된 이론 강의 듣고 바로 기출을 풀어보라고 권하시는 선생님도 계실 거예요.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그거의 전제는 기출 강의를 들으라는 게 아니라 기출 교재를 보고서 아, 우리가 배웠던 이론 이 부분에서는 나중에는 기출에서는 이렇게 문제 나오는구나, 그런 취지이지 이론 강의를 듣고 기출 강의를 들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저는 추천하는 거는 일단 행정법 처음 공부하신다 하면은 이론 강의를 먼저 들으세요. 자, 이때 이론 강의를 들을 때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강사님들은 아마 이론 강의 진행하면서 이해, 암기, 복습을 권할 수 있습니다. 참 좋은 말이에요. 이해, 암기, 복습하는 거. 그런데 우리는 지금 행정법 말고도 많은 과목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해, 암기, 복습을 하면요, 너무 오래 걸립니다. 설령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까먹습니다. 우리가 한 과목을 공부한 게 아니라 공무원은 다섯 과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꼼꼼하게 공부하면은 그래도 어차피 양이 많기 때문에 일주일만 지나도 앞에 있는 내용이 복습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까먹습니다. 그래서 이론 강의를 들을 때는요, 인강을 정해진 기간 내에 완강을 하세요. 이해 암기는 잘 안 됩니다. 당연한, 그건 당연합니다. 이해 암기는 뒤에서 기출 회독으로 할 겁니다. 대신에 강사님의 도움 받아가지고 중요한 부분은 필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론 강의 끝냈다고 할게요. 근데 행정법 이론 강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도 꽤 상당히 오래 걸려요. 누군가는 이론 강의 들을 때 그날 공부한 거를 조금이라도 그날 복습을 하라 이렇게 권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것도 좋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복습 방법은 재시생들은 가능합니다. 재시생들은 이전에 이론 강의를 받고 또 기출을 풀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복습이 가능한데 일반 초시생들은 사실 그런 복습은 힘들어요. 왜냐면 초시생들은 일단 이론 강의를 듣는 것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거기서 만약에 복습까지 들어간다고 하면은 물론 그날 배운 거 조금 더 아마 잘 이해될 수는 있을 거예요. 복습을 하면서요. 하지만 너무 오래 걸립니다. 추후에 우리가 이해라는 거는 기출을 여러 해독 돌리면서 반복되면서 거기서 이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론 강의는 이렇게 쭉 빠르게 나가시고 강사님의 도움 받아가지고 중요한 부분은 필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끝나면요, 이제 기출 강의를 들어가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기출은 푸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출을 풀어야 하는 부분은 정해져 있습니다. 국어에서 비문학은 풀어야 돼요. 우리가 풀, 어, 실제 시험장에서 읽으면서 풀 수 있어야 되니까요. 영어 과목도 풀어야, 풀어야 합니다. 영어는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계산 문제 같은 것도 풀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걸 제외한 나머지 과목은요, 거의 암기입니다. 기출 강의를 어, 듣되 풀지는 마시고 빠르게 듣고 마찬가지로 인강, 완강하고 중요한 부분을 필기하시기 바랍니다. 어, 물론 기출을 풀 수 있으면 좋은데요. 초시생들은 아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풀기가 힘듭니다. 그냥 인강, 완강하고 중요한 부분 필기하고요. 나중에 해독을 하면서 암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시생분들은 풀 수 있을 거예요. 재시생분들은 이전에 기본서나 기출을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재시생분들은 풀 수 있지만 초시생분들은 기출은 풀기가 쉽지 않습니다. 기본서를 우리가 제대로 암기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기출은 푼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시험 족보로 생각하셔가지고요. 기출은 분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강을 듣고 일단 중요한 부분을 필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끝났어요. 그러면 이 다음에는 기출을 분석을 해야 합니다. 기출을 분석을 할 때는 보통 단원별 기출을 풀기 때문에 영어를 제외한 나머지 과목은 단원별 기출을 많이 풀거든요. 근데 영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휘, 숙어, 생활영어, 문법, 독해, 이십 문제가 섞인 문제를 풀어야 하기 때문에 영어만 시행착오별 기출이 중요하고요. 나머지 과목은 단원별 기출로 풀게, 풀게 됩니다. 자, 단원별 기출을 이때 분석한다는 거는 일단 첫 번째로 단원별로 먼저 출제 범위를 확인하세요. 각 단원에서 뭐가 시험에 나온지를 확인하는 거죠. 그리고 기출을 보기 보면은 보기양, 선지, 해설이 있잖아요. 요거를 하나하나 다 오에스 기출 포인트로 보시는 거예요.
하나하나가 다 출제 포인트입니다. 왜냐면 시험에 어디서 나올지 모르거든요. 마찬가지로 해설이 잘 나온 교재는 해설도 오에스 포인트로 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기출, 어, 기출 한 권에 포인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시험이 이십 문제 사지선다형이라면은 실제 시험장에서는 여러분들이 팔십 개 선지를 보고서 O인지 S인지 구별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근데 기출이 워낙 페이지가 많기 때문에 요 기출만 제대로 잡는 것도 쉽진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통 수험생분들이 기출을 어, 안다고 생각하는 게 답을 알면 아는 게 아니죠. 보기항, 선지, 해설 하나하나를 다 출제 포인트로 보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회독을 할 때마다 계속 새로운 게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회독이 늘어나도 모르는 게 계속 나오는 거죠. 그래서 기출만 제대로 잡는 것도 쉽지도 않고요. 반대로 이렇게 이십 문제 사지선다라고 하면요, 기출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만약 기출에서 벗어난 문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거는 다른 분들도 다 모르는 문제입니다. 우리 시험이 남들이 틀리는 거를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틀리지 말할 것을 안 틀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리고 해설을 기본서처럼 보시는 거예요. 요즘 기출 교재는 해설이 워낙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관련 문제의 해설을 기본서처럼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답을 정답으로 다 바꿔놓습니다. 나중에 암기를 해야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단원별로 시험에 뭐가 잘 나오는지, 기출 교재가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요. 우리 수험생들이 보기항, 선지, 해설 하나하나를 다 출제 포인트로 보면은 진짜 기출에 있는 포인트만 제대로 암기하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기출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수험생들이 보통 기출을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것 또는 회독 못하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예요. 보통은요. 첫 번째는 강사님들 커리를 그냥 따르게 되면은 기출 끝나고 나서 기출을 여러 번 돌리는 게 아니라 강사님들의 다음 과정을 듣게 됩니다. 그러면은 기출 회독이 잘 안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수험생들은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꼼꼼히 보려고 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꼼꼼히 보면은 회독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기출은 우리가 여러 번 나눠서 볼 거예요. 어, 너무 처음부터 꼼꼼히 보기보다는 일단은 일, 이 회독 정도는 거의 푼다는 개념보다는 분석의 개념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기출을 분석하고 오답을 다 정답을 바꿔놓는 거예요. 왜냐면 나중에 어차피 다 암기를 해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분석이 끝나면요, 이 다음에는 다시 기출을 이제 회독을 할 건데, 여기서는 기출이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어, 수험생들 이걸 다 보려고 하면은 보고 나서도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양이 너무 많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기출에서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기출에서 중요한 포인트, 기출도 중요한 포인트와 그리고 지엽적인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지엽적인 부분은 좀 나중에 보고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 봅니다. 예를 들어서 인강에서 강사님들이 선별해준 포인트가 있을, 거, 있을 거예요. 각 단원별로 이 포인트가 중요하다, 이런 거 위주로 봐주시고요. 또 기출을 해독하면서 자주 반복돼서 출제되는 포인트도 있을 거예요. 이런 포인트가 최우선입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잘 판단이 안 된다고 하면은, 만약에 어, 기출, 기출 문제에 직렬이 나와 있다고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주요 직렬 위주로 봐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 보는 게 아니라 어차피 단원별이기 때문에 홀수와 짝수를 나눠서 보는 겁니다. 홀수와 짝수를 나누는 이유는 다 보려고 하면 양이 너무 많아서 오래 걸립니다. 그럼 문제가 뭐냐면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면은 또 앞에 있는 부분을 까먹어요. 그래서 반만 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홀수, 그 다음에 짝수. 그러면 해독이 빨라진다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복습의 개념이 나옵니다. 보통 복습을 그날 공부한 거를 그날 복습하라고 이제 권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그런 복습은요, 재시생들이 가능한 방법입니다. 재시생분들은 이전에 기본서나 기출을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날 공부한 거를 그날 복습한 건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초시생들은 이제 복습을 하게 되면은 너무 오래 걸려요. 그게 아니라 해독을 복습처럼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기출을 해독하는 중간에는 마무리 과정을 볼 겁니다. 자, 기출을 만약에 우리가 해독을 한다고 했을 때 처음 일, 이 해독은 잘 안 잡혀요. 그래도 삼, 사 해독 정도는 해야지 이제 누적 반복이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될 겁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강사님이 만들어 놓은 마무리 압축 강의를 한 번 더 듣는 겁니다. 그 이유는요, 강사님의 도움 받아가지고 다시 단원별로 뭐가 중요한지 다시 한번 인강을 듣는 거죠. 이 마무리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때부터는 마무리 과정까지 듣게 되면은 이제 이해가 잘 될 겁니다. 그리고 계속 일단은 주요 직렬 위주로 반복해서 보는 겁니다. 그리고 기출이 어느 정도 좀 잡혔다. 그러면 이제 지엽적인 부분이나 기출에서 지엽적인 부분이나 또는 타 직렬의 기출도 같이 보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생깁니다. 아, 그러면 문제는 도대체 언제 푸냐? 그래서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어떻게 아냐? 그래서 문제를 확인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자, 이렇게 할게요. 문제 푸는 건요, 기출 해독이 어느 정도 되고 나서 추후에 어, 문제풀이 요 과정에서 하시면 될, 될 것 같아요. 문제풀이 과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험 보기 한 삼 개월 전에도 상관없습니다. 그 전에 먼저 기출을 먼저 암기하는 게 우선이에요. 기출을 좀 어느 정도 암기했다는 전제하에 시험 보기 삼 개월 전에 문제풀이 들어갈 때 첫 번째, 공기출 가가지고 행정, 행정법, 어, 구급 국가직, 뭐 지방직, 관련된 직렬들 한 최근 오 개년치를 다운받아서 푸는 겁니다. 이때는 기존에는 단원별 기출을 풀었기 때문에 이십 문제로 구성된 랜덤형 기출을 푸는 거죠. 그리고 실전 연습도 해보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 오 개년 동안 주요 출제 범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이거를 상당히 강추하는데요. 바로 단원별, 진도별 오엑스 문제 또는 단원별, 진도별 모의고사를 추천합니다. 이런 단원별, 진도별 문제가 좋은 이유는요. 단원별 문제를 풀고 만약 틀린 게 나온다 할게요. 그러면 우리 수험생분들이 자신이 취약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이 동형 모의고사입니다. 하지만 동형 모의고사는 보통 어렵기 때문에 이때는 점수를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실전 연습을 해야 합니다. 특히 다섯 과목 푸는 연습인데 다섯 과목 순서, 그리고 시간 배분, 어려운 문제 나왔을 때 넘어가는 연습, 집중력 유지하는 연습, 약, 어, 틀린 문제 통해서 약점 체크, 이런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 다섯 과목 순서. 예를 들어서 어, 다섯 과목을 풀 때 본인이 선호하는 순서가 있으면 그 선호하는 순서대로 풀어도 되지만, 그런데 저는 되도록이면 원래 순서 위주로 좀 푸시거나 언어 과목은 앞에다 놓고 푸세요. 가끔씩 어떤 과목은 잘하고 어떤 과목은 못해요. 그래서 잘하는 과목 앞에다 놓고 시간을 줄이고 뒤에 부족한 과목을 시간을 확보해서 풀려고 푸는 분들이 계시는데, 변수가 생기는 게 시험에서 어떤 과목이 어렵게 나올지 몰라요. 본인이 잘한다고 생각했던 과목이 갑자기 어렵게 나오면은 거기서 당황하고 시간 배분 못하고, 그럼 뒤에 어려운 과목 풀 때 시간 부족할 수도 있고요. 특히 언어 과목은 여러분 절대 뒤에다 놓으면 안 됩니다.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는요. 왜? 집중력이 떨어져 있는데 거기서 언어 과목 푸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순서대로 푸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시간 배분. 어, 만약에 행정직을 준비한다 할게요. 그러면 국어는 이십 분, 영어는 삼십 분, 그리고 나머지 과목은 십 분에서 십이 분. 그리고 이제 오엠알은 한 오 분에서 팔 분. 이런 식으로 대략 잡고서 오엠알, 오엠알 적는 연습도 해야죠. 자, 어려운 문제 넘어가는 연습. 어, 시험에서 틀리라고 내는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문제는 넘어가야지 여러분들이 뒤에 있는 문제를 다 맞출 수 있습니다. 합격생분들은 틀리라고 내는 문제 나오면은, 아, 나만 어려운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어렵겠구나. 그러면 이거는 일단 넘어가고 뒤에 맞출 수 있는 문제를 빨리 맞추자. 그래서 뒤에 문제 빨리 맞추고 다시 앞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불합격생들은 바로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이 안 되는데 접근하는 거예요. 풀려고.
그러면 시간도 뺏기고 그 문제도 틀리고 또 뒤에 풀 수 있는, 맞출 수 있는 문제도 시간이 부족해서 못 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넘어가는 연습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집중력 유지하는 연습. 모의고사를 풀다 보면은 아무래도 어려운 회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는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도 실전처럼 계속 끝까지 집중해서 푸는 연습하시고요. 틀린 문제는 보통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실수해서 틀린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전에 공부했던 건데 암기가 안 됐거나 복습이 안 됐거나 실수한 거. 이런 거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보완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지역적인 문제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문제들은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실전 연습을 하는 거예요. 미리 시행착오를 해야 합니다. 절대 시험장 가서 실전 연습, 어, 시행착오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이게 만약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동형 모의고사를 풀기 힘들다. 그러면은 이런 연습은 여기 일 번 이십 문제 구성된 시행착오 기출로도 이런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법은요, 법 과목이기 때문에 최신 판례 특강 다 들어야죠. 이거는 최신 판례 특강 중요하니까 반드시 들으시고요. 그래서 행정법은 공부할 때는 양이 많아요. 그래서 많이 힘들어하세요. 하지만 이전 같은 경우는 행정학과 사회는 변수가 됐습니다. 행정학은 어렵게 나오면 진짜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사회 문제는 경제 문제가 어렵게 나오면 이거 시간 많이 뺏깁니다. 하지만 행정법은 효자 과목이에요. 시험장에서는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향을 잡고서 약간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요. 일단 이론과 기출강 같이 듣지 마시고요. 뭐 재시생분들이라면 예를 들어서 뭐 이론 듣고서 뭐 기출 문제를 빠르게 볼 수도 있겠지만 초시생들은 힘들어요. 이론 강의 먼저 듣고 그 다음에 기출은 풀지 말고 분석을 하세요. 인강 들으면서 분석을 하고 나중에 중요 포인트 위주로 계속 해독하면서 암기하고요. 물론 중간에 마무리 과정을 통해서 한번 정리하는 시간도 가질 거고요. 그리고 기출을 해독하면서요. 모르는 거 위주로, 아 이거 설명 안 했다. 자, 여기서 좀만 더 추가하면요. 기출을 나중에 오에스 포인트를 볼 거예요. 그래서 삭제 작업을 할 겁니다. 보기항 선지 해설을 하나하나 다 출제 포인트를 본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아는 것은 지우세요. 보지 마세요. 아는 것을 삭제해야지 다음 해독 때 모르는 거 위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독 때 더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일 해독하는데 예를 들어서 사십오 일 걸렸다. 그러면 이 해독할 때는 모르는 거 위주로 봐야지 삼십 일. 그 다음에 삼 해독 때는 이십 일, 사 해독 때는 십 일, 오 해독 때는 오 일, 육 해독 때는 하루. 이런 식으로 기출을, 그 두꺼운 기출을요, 하루에 한 번 볼 수 있을 정도로 줄이는 겁니다. 그리고 합격생분들은요, 철저하게 모르는 거 위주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그 모르는 부분을 공부해가지고 자신의 것을 만든 다음에 그게 시험에 나오면 맞춥니다. 하지만 일반 수험생들은 불안하니까 아는 것을 계속 보려고 해요. 그러면은 정작 모르는 걸 못 봐요. 그래서 모르게, 모르는 부분에서 시험에 나오면 틀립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줄여나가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자, 이때 이제 수험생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어, 저 이거 지금은 아는데 나중에 까먹으면 어떡하냐. 그거는 모르는 걸로 해주세요.
어설프게 알고 있는 건 모르는 걸로 해주세요. 그 모르는 것은 별표 표시를 하시고 추후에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독하면서요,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죠. 자, 이해 안 되는 부분은요, 바로바로 찾아가지고 막 기본서 찾아가지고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우선순위 일단 이해 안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뒤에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에서 내 걸 만들 수 있는 걸 먼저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해 안 되는 부분은 별표 표시 해놓고 나중에 추후에 다시 그 부분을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해독을 하다 보면은 반복이 되면서 저절로 이해되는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해 안 되는 걸 하나하나 다 찾아보면서 공부하면 너무 오래 걸리고요. 차라리 표시를 해놓고 일단 이해되는 거 위주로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추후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삭제 작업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출을 해독을 어느 정도 해가지고 이제 시험장 가기 전에 한 삼 개월 전에 이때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출을 문제 풀려고 하지 마시고 기출 해독까지는 충분히 하시고 암기를 하시고 어느 게 아는 게 있을 때, 어느 정도 아는 부분이 있을 때 이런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행정법은 이런 방향으로 크게 자꾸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고득점이 가능하십니다.